제 팬클럽에 들어오시면 너무 특별한 혜택이 프리시님을 기다리고 있고 다양한 굿즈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굿즈는 돈 내고 사야 되는데 <laughs> 까망 오빠 이 제품 펄펄펄펄 아이고 좋아라. 꽃향기가 나네요. <laughs> 아, 나 때는 근데 이 꽃바구니 스푼이 없었거든? 꽃바구니 스푼이 없었어. 근데 생긴 거야. 팬클럽에 지금 가입을 하시면 다양한 혜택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굿즈도 이렇게 있는데요. 굿즈는 돈 주고 사셔야 되는데 굿즈는 오른쪽 하단에 이렇게 <laughs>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그 스푼 이렇게 여러 모양이 있는데 그 중에 굿즈 기능을 가지고 있는 스푼이 <laughs> 있는데 <laughs> 그 중에 제 굿즈는 황금 비행기 모양으로 만들 예정인데 일단 비행기를 쏘시면 나중에 서울의 그 예술의 전당에서 그 콘서트 할 때 굿즈를 도금된 비행기 <laughs> 굿즈를 선물로 드리고 있거든요. 논아드리면 여러분들 이제는 이렇게 제가 콘서트에서 이렇게 춤추고 노래 부르고 이러면 여러분들 굿즈를 흔들어 주시면 <laughs> 되는데. 구름님 안녕하세요. 어머, 구름님 되게 왔으니까 사랑하고, 아, 구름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패션피플이네 이분. 응? 저도 패션피플인데 친하게 지내요. 아, 정말 아니 콘서트. 아, 누나는 세계적인 스타잖아. 어? 모한 나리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왔으니까 사랑해요. I love you. 어? 아, 구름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패션피플인데 구름님 너무 뭔가 되게 너무 스타일리시하다. 버버리에다가 지금 끼고 있는 선글라스도 굉장히 멋지세요. 네, 눈도 되게 잘생겼다. 아, 모한나리자님, 모한나리자님의 첫 번째 팬이죠. 어머, 이분이 머리를 빡빡 밀고 오셨네. 2022년 새로운 마음으로 머리를 다 미신 거예요? 모한나리자님, 반갑습니다. 아미밤 아니면 윤밤이냐고? 앞으로 세계적으로 강타를 할 예정인, 밤이 뭐야, 근데? 그 방탄소년단, 저기 팬클럽 이름이 아미밤이야? 제 팬클럽 이름은 그것입니다. 똑똑똑. <laughs> 제 팬 애칭이 똑똑이들이거든요. 똑똑이들. <laughs> <laughs> 아, 구름님, 키키키 터주신 거예요? 무한에서 품었어요? 구름님이 좋아요. 타고 좋아라. 고맙습니다. 아, 구름님, 키키키. 구름님 되게 어려 보이신데 몇 살이실까요? 아, 무한나리자님이 좋아요. 태그자라. 고맙습니다. 응. 구름이 25살. 되게 어려 보였어. 너 뭐하는 애니? 되게 옷도 잘 입고, 뭔가, 얼굴도 잘생기고, 너 뭐하는 애야? 구름아? 아, 손전등이 아미밤 폭탄이야? 아, 뭔지 몰랐어. 그렇구나. 레몬짱, 누나가 제일 똑똑해. 고마워. 난 이름조차 지혜잖아. 난 천재인데. <laughs> 우리 팬들도 너무 똑똑하신 분들이 많아서 그 똑똑하다는 의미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 방면은 똑똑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팬 애칭을 똑똑이로 지었고, 유치원 이름은 엊그저께 오픈한 유치원 이름은 똑똑똑이야? 똑똑똑 어른이 유치원. 어? 아미밤이 직역하면 군용 폭탄이야? 아, 그렇구나. 어? 구름이는 자동차 도장 사업을 하고 있어? 그거 엄청 돈 된다 하는데. 구름아, 너 혹시 오른쪽 하단에 하트 눌렀어? 구름? 구름 하트 눌렀어? 구름? 구름짱? 어. 아, 똑똑똑 어른이. 어린이 말고 어른이 유치원을 오픈해가지고 아까 노래도 불렀는데 들었니? 레몬 아까 노래 부를 때, 주제가 부를 때 우리 방 그 주제가가 있잖아. 들었어? 아, 레몬이가 지혜 선생님 고릴라랑 사자랑 싸우면 누가 이겨요? 글쎄요. <laughs> 어? 어. 하트 눌렀어? 구름이? 구름이 하트 눌렀나? 아, 눌렀구나. 그럼 1단계는 성공이고 2단계를 알려줄게. 구름? 아래 <laughs> 보면 스푼 보이니? 스푼? 스푼 어디 붙어있지? 아, 왼쪽 하단이구나. 왼쪽 하단에 스푼 그 선물 상자 보이니? 그것 좀 클릭 좀 해봐라. <laughs> 어머, 구름자 웃기고 난리가 났네. 웃고 난리가 났네. 키키키 너무 웃겨. 어머, 웃긴 이미지 아니고 좀 예쁜 이미지인데 이렇게 웃어줘서 고마워, 구름짱. 네가 웃으면서 그러니까는 나도 나조차 기분이 <laughs> 좋구나. 구름짱, 눈 진짜 잘생겼다, 얘.
너의 눈빛이 나의 취향 저격이 있다. 취저. 탕탕탕. 어? 그래? 선물 상자를 조금 <laughs> 타치타치 해보겠니? 구름. 여보세요? 구름이 섞인 거 아니야? 아, 있구나. 구름이는 그 뒤로 말씀이 없으시네요. <laughs> 야, 가연아. 구름 스푼 충전 안 해? 그럴 수 있지. 오늘 한번 그러면 네가 모를 수 있으니까 내가 알려줄게. 스푼 충전을 어떻게 하냐면 <laughs> 스푼 쏘는 재미가 쏠쏠하거든. 구름이 방송해? 구름이 너 방송해? 오동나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윤활유 왔어. 어디 갔다 온 거야, 윤활유? 아! 윤활유야, 어디 갔다 왔니? 팬닉도 달고선 어디 갔다 왔니, 얘야. 응? 응? 윤활유. 혹시 충전하고 온 거야? <laughs> 윤활유! 한류야, 너 <laughs> 파전에 충전하고 왔니? 어머, 기대, 기대, 기대 좀. <laughs> 어? 레몬 여기 무료 스푼 충전도 있어? 그거 어떻게 해야 돼? 그런 거 몰랐네. 그름스, 그럼, 그름스. 나 그럼 다 포기했어. 이거 하나만 들어줘. <laughs> 그름스, 그름스 이것 좀. 구름. 지금 너 위에 채팅하는 치는 애 윤활유라고 있잖아. 쟤처럼 우리 팬닉을 좀 달아볼까? 윤구름 어때? 윤의 의미는 그거야. 빛날윤. 응. 빛날윤인데 빛나는 구름. 너무 귀엽다. 그치? 어때? 구름아? <laughs> 야, 가연아, 너 무료 스푼 모은 거야? 그 어렵게 모은 것을 나한테 준 것이야? 너무 감동. 응? 가로 열고 눈물을 흘리는 중 가로 닫고. 어? 까마 오빠 나갈 수가 없어. 토끼다 그러고 보풀떼기 오빠는 밥 먹으러 토끼다. 밥 먹으러 갔다. 응? 아, 윤활유. 아줌마가 되더니만. 응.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재밌어? 너무 좋아? 그럴 수 있지. 아, 구름 키키키. 아, 구름이는 그거야? 팬닉을 달고 있어서 다른 팬닉을 안다는 그런 느낌인 거야? 오, 너무 멋지다. 아, 골드맨님 어서오세요. 왔으니까 사랑해. 윤활유 해줘야 다 고마워. 고마워. 아, 윤활유. <laughs> 윤활유, 너 그렇게 오랜 시간 내 방송을 들어오지 않더니 리방을 했는데 토끼 가지고는 결국 알고 봤더니 스푼 충전하러 갔던 것이야? 어머 세상에 윤활유, 너의 마음을 알 것 같고 지금 몇 스푼 남았어? <laughs> 너 몇 개 충전했어? 딱 말해. 지금 딱 말해봐. 루미는 팬닉 한 개만 다는 아이. 뭔가 되게 지고지순하고 되게 멋지다. 우리 파절이처럼. 우리 파절이도 그거잖아. 윤활유 얘가 파절인데 얘 18로인 그거 1마이 나다? 쟤 몇 년 전부터 <laughs> 나만 바라보잖아. <laughs> 윤활유짱. 윤활유의 그 닉네임에서 꽃향기가 나는 것만 같아. 나 옛날에 뭐라고 했지? 1 더하기 빵에 윤활유. <laughs> 어머, 윤활유가 꽃을 쏘네. 어? 어. 몇 개 남았어, 윤활유? <laughs> 윤활유야, 너 지금 몇 스푼 남았어? 너무 궁금해. 아? <laughs> 윤활유. 아, 윤활유는 어쩜 이렇게, 얘는 어쩜 이렇게 웃길까? 이유가 뭘까? 전생에 얘랑 나랑 뭔가 알고 지내던 사이였던 것 같은 게, 윤활유 인스타에 들어가면 내가 예전에 샀던 티셔츠가 있는데 걔랑 얘랑 나랑 똑같은 티셔츠를 갖고 있는 거야. 그게 흔한 티셔츠가 아닌데. 그래서 난 진짜 깜짝 놀랐잖아. 전생에 우리는 뭐였을까? 혹시 자매? <laughs> 자매가 아니었을까? 아, 맑음. 맑음이리 맑음. 다시 왔으니까 사랑해. 네 사랑. 자매 아니야, 전생에? 너랑 나랑? 맑음 또 왔어? 맑음 어디 갔다 왔어? 나 기대해도 돼? <laughs> 맑음 혹시 그거야? 충전하고 온 거야? 맑음? 너 혹시 선물상자 그거 충전하고 온 거야? 콜라를 쏘고 온 게 아니라 콜라를 먹고 왔다고라? <laughs> 레모리리 사랑. LIEUTENANTJAEMIN 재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왔으니까 사랑해요. <laughs> 윤활유 우리 뭔가 자매였던 것 같은. 나랑 좀 닮은 것 같아 얘가. 재민이 안녕하세요.
아, 재민이 옛날에 왔었던 것 같은데, 우리 방, 그치? 재민아, 자주 좀 오자. 레몬스 누나 동생 하고 싶어? 그러면 네가 지금 붙어있는 뺀니가 다 떼어버리고 윤레몬으로 닉네임 변경을 해봐라. 너무 좋아. 재현이 안녕. 환영 안녕. 왔으니까 사랑해. 있으신 장근 오빠 안녕. 왔으니까 사랑해. 아? L I U T E, 아니, L I U T E N A N T. 재민이의 좋아요. 하고 좋아라. 고마워. 재현이 안녕. 응. 어? 재현이 좋아요. 하고 좋아라. 윤레몬 하면 우리 친남매 되는 거냐고? 윤레몬으로 바꿔줘. 너 팬닉 안 달았어? 너 진성 팬인데 왜 팬닉을 안 달았어? 고수 팬인데? 아, 다비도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환영 안녕. 왔으니까 사랑해요. 다비도프님의 71번째 팬이 될게요. 다비도프님 이수진 장군 오빠 안녕. 쪼꼬마스 안녕. 왔으니까 사랑해. 어? 아, 그래? 아, 팬닉, 뭔지 몰라가지고. 지금 바꿀 수 있잖아! 아, 포포코님, 어서오세요. 왔으니까 사랑해요. I love you. 데코레이션 강사 최세원님, 왔으니까 사랑해요. I love you. 아, 갑자기 졸리지? <laughs> 갑자기 오늘은 정말 꿀잠을 잘 것 같아. 오늘은 딱 진짜 뭔가 밥 먹고 바로 잠들 것 같아. 내가 원하는 그 10시에 딱 주무실 것 같은 향기가 나. 아, 포포코니. 1 더하기 빵인 포포코. 응? 꽃향기가 나네요. 포포코님 잘하라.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우리 VIP 분들, 이렇게 오늘 보풀 제거기 오빠, 알파카, 프레시, 가연, 이 까망 오빠, 윤하류, 포포코님까지 오늘 이렇게 정말 많은 스푼 싸주시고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제 목표에 한 숟가락 뜬 느낌이에요. 한 발자국 <laughs> 다가간 느낌이네요. 포포코님의 좋아요 쏘라 감사합니다.
재현이, 개구리, 이따리, 안녕하세요. 어? 까마오빠. 방송이 쉽지 않다고? 쉬운데, 지금 밥을 안 먹었어요. 오늘 밥을 안 먹어가지고. 저 앞으로 리방할 때는 밥 먹고 방송하게요. <laughs> 아, 오늘 잠을 조금 잤어. 오늘 잠을 좀 조금 자가지고. 지금 솔직히 하나도 그런 지치지는 않았는데, 배가 너무 고프다. <laughs> 카레 먹고 싶은데 카레 만들려면 힘드니까 물 말아서 김치 먹을 거야. <laughs> 물 말아서 <laughs> 김치. 근데 물 말아서, 밥에 물 말아 먹는 거 좋아하는 사람 있어? 빨리 손 들어봐. 응? 없어? 그거야. 밥에다가 이렇게 물을 말아 먹으면 숭늉 같은 느낌이 들거든? 난 그게 너무 좋더라. 구수하니. 보파제국 오빠리, 보파제국 오빠 다시 왔으니까 사랑해. I love you. 윤레몬, 윤레몬! 아, 가연이 팬닉 달고 아주 훌륭해. 따봉. 텐션이 떨어진 게 아니라 배가 고프다. <laughs> 텐션 떨어지는 그런 인간 아니야. 전 늘 탱탱해요, 여러분. 저 소개 말씀 뭐라고 했냐면 그거잖아요. 탱탱한 엉덩이, 부드러운 살결, 탱탱한 엉덩이, 34, 24, 34. 아름다운 밤입니다, 여러분. <laughs> 기호 9번, 윤지에 뽑아주세요. 쌀 아가씨라든지 딸기 아가씨 같은 거를 예전에 나갈 뻔했었는데 <laughs> 어? 아, 이제라도 한번 나가볼까? 나이 제한 있나? 아, 여러분, 엄연히 저희 방은 컨텐츠가 있는 방송인데 정말 떠들다가 책 읽는 거 깜빡했네요. 우리 똑똑이 친구들을 위해서 책을 항상 읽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주무실 분들 주무시라고 책을 이렇게 살랑살랑 읽어드리면서 살랑살랑 읽어드리면서 여러분들을 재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프 제거 교파. 이 뭐지? 보도도도도 아코도 알아. 어? 버프 제거 베이스 보도도 아이코도 알아. 고마워. 오빠 갖고 있는 거 나한테 다 턴 거야? 검사하는 수가 있어. <laughs> 고마워. 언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왔으니까 사랑해요. 여러분 이제 방금까지 책을 읽어드리려니까는 이제 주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잘 자요. 오늘은 이번 달 <laughs> 책이죠. 1월에 제가 추천하는 책은 행복한 이기주의자. 나의 가치는 내가 결정한다. 21세기 북스에서 나온 웨인 다이어가 지은 책을 오늘 70페이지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제 우리는 자신의 마음을 결코 배신당할 염려 없는 우리 편으로 끌어들였기 때문에 언너님의 좋아할 때 고맙다. 양. 자신의 사랑하는 생기 넘치는 행동을 할 일만 남았다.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은 이렇게 행동한다. 사랑이나 호의를 갖고 접근해오는 사람들의 시도에